자, 이번 시간에 우리가 배우게 될 내용은 멀티 스케치 내용입니다. 멀티 스케치 탑다운인데, 멀티 스케치라는 것은 자, 하나의 프로파일 영역에서 하나의 프로, 하나의 스케치에서 여러 가지의 자, 하나 이상의 프로파일 영역을 가질 때 하나의 스케치를 이용해서 여러 가지 프로파일 명령을 이용해서 다음과 같이 두 개 이상의 부품을 작성하는 자, 그런 명령입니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자, 하나의 스케치를 이용해서 자, 두 개의 body를 이렇게 이렇게 만들었죠. 이런 식으로 자, 하나의 스케치로 자, 여러 가지 자, 프로파일을 만드는 방법을 바로 자, 멀티 스케치 방식이라고 합니다. 지금 제가 멀티 스케치 방식을 이렇게 잠깐 보여드렸는데, 사실 멀티 스케치 방식은 그 제가 이걸 굳이 소개를 드린 이유는 굉장히 유용하게 써먹을, 써먹을 수 있는 자, 설계 요소가 하나 있기 때문입니다. 그게 뭐냐면요, 바로 이 녀석입니다. 자, 멀티 스케치 구조는 스핀들 구조에서 굉장히 잘 써먹을 수 있는 요소인데, 왜 그러냐면 우리가 그 기본적으로 인벤터에서 그 축이나 이런 베어링이나 뭐 이런 플랜지나 하우징 같은 걸 작업해서 조립을 하면은 각각의 요소들을 이렇게 조립을 할 때 보면은 그 이렇게 우리가 캐드에서 설계를 하는 것처럼 이렇게 모든 부품을 반단면을 해가지고 이렇게 제어를 하기가 좀 힘들죠. 하지만 멀티 스케치 방식은 마치 캐드에서 이렇게 반단면을 해가지고 섹션 상태에서 각각의 요소들의 뭐 관계를 서로 당기거나 이렇게 수정하거나 자, 이렇게 할 수 있는 자, 설계 방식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우리가 자, 이 멀티 스케치 방식의 자, 설계를 해보도록 하죠. 자, 멀티 스케치 방식의 설계를 하는데, 우리 이런 스핀들이 있다고 놓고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핀들 놓고 시작을 할 때 다음과 같이 자, 스케치 일 번에서 자, 작업을 할 때 요 작업 평면은 보면은 정면도, 자, 이것은 정면도를 기본 스케치로 놓고 시작을 해도 무방하겠네요. 그 다음에 원점은 보면은 스핀들 스케치의 작업의 원점이 되는 곳을 정하면 됩니다. 뭐 여기는 이 끝에 베벨 기어하고 이어지니까 여기를 원점으로 잡아도 되겠고, 아니면 저 같은 경우에는 이 하우징 요거 자체가 자, 요 덩어리 자체가 쪽 그 보라색, 자, 보라색 여기 가상선 벽에 이렇게 조립되게 되는데, 조립이 돼가서 서로 이렇게 만나는 여기 있잖아요. 여기를 원점으로 삼고 시작을 하는 방향으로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멀티 스케치를 그리는 방식은 일단 이래요. 어차피 자, 이것은 회전 부품이기 때문에 회전 부품이기 때문에 스케치를 한번, 자, 우리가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볼까요? 자, 스케치를 이렇게 정리를 했을 때, 자, 우리는 일단 여기서 우리가 multi-body에서 했었던 거와 마찬가지로 일단, 어, 볼트나 이런 구성 요소들은 다 없는 셈, 없는, 없는 셈 치고 작업을 해야 됩니다. 자, 일단 이 멀티 스케치는 절반만 그리는 축을 그리는 거하고 같은 방법이기 때문에 반만 놔두고 다 지워버릴게요. 그리고 볼트나 키 같은 이런 연결 요소도 다 배제를 해버립니다. 물론 원래는 저 여러분께서 스케치를 잘 보실 자, 자신이 있으시면은 이렇게 스케치를 다듬지 않아도 되지만은 저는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다음과 같이 이렇게 스케치를 다듬는 겁니다. <clears throat> 자, 이런 식으로 형상을 단순화해 나갈게요. 여기 핸들 같은 경우에는 자, 작성해야 되는 자, 스케치만 이렇게 놔두고 자, 지워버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볼트 같은 요소도 다 배제를 할게요. 그리고 자, lock nut, lock washer 같은 이런 구매품 같은 것도 다 배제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자, 한마디로 기본적인 모양을 빼놓고는 전부 다 배제를 한다는 의미겠죠. 이런 베벨 기어 같은 것도 보면은 뭐, 음, 베벨 기어 같은 것도 보면은 뭐 설계 탭에 있는 기어 생성기로 해도 되긴 하겠지만은 일단은 우리는 이 탑다운 요소에서, 아, 탑다운 요소에서 설계 탭에 있는 그런 요소들을 같이 그 연관시키는 건 그다지 좋지 않은 방법이니까 기아는 우리가 따로 작성을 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자, 스케치를 자, 간략화 시켰습니다. 자, 이렇게 놓고 보면은 자, 어떤 스-, 스케치를 어떻게 작성해야 될지 조금은 감이 잡히시죠? 여기는 저기 멈춤 링도, 자, 멈춤 링도 이렇게 삭제를 해버릴게요. 자, 그래서 이렇게 자, 스케치를 간결, 간결화 시켜 놓고 자, 보겠습니다. 원래 이렇게 안 해도 되는데 사실 이렇게 안 해도 돼요. 이렇게 안 해도 되는데 그 이런 설비에 이런 그 도면에 익숙하지 않은 분들을 위해서 제가 불필요한 요소들은 다 닦아버리고요. 우리가 멀티 스케치에서 작성해야 되는 요소들만 이렇게 자, 놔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부터 어떻게 작성을 하느냐 하면은 중심선에 제일 가까운 요소부터 작성을 해나갑니다. 여기서 중심선에 제일 가까운 요소는 축이겠죠. 축이 작성이 끝나면 여기 바퀴는 베어링도 작성을 하고, 여기 바퀴는 자, 스페이서나, 스페이서나 칼라 같은 것도 작성을 하고, 그 다음에 오일 실, 그 다음에 플랜지, 그 다음에 하우징, 그 다음에 밖에 있는 것들, 이렇게 서서히 작성을 해 나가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중심선과 원점에서 가까운 데부터부터 멀리 있는 요소로 해가지고 순차적으로 작성을 해 나가면 되겠죠. 자, 그러면은 첫 번째 스케치를 작성을 해 볼게요. 자, 일단 여러분들이 물체의 형상을 잘 파악할 수 있다면 첫 번째 스케치는 여기 안에 들어있는 축이라는 걸 눈치챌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축을 잡을게요. 음, 한 단, 두 단, 세 단 내리고 해서 먼저 자, 이 축의 전체 길이를 한번 볼게요. 이백사 점 오네요. 그죠? 선으로 이백사 점 오.
음, 마우스가 잠깐 꼬여가지고 네, 말을 잘 안 들었습니다. 자, 이백사 점 오로 가고, 그 다음에 자, 이 녀석을 자, 중심선으로 바꾸고요. 그 다음에 음, 원점이 칠십삼, 칠십삼이니까 이 녀석을 자, 일치구속 조건으로 잡아주고, 그 다음에 여기하고 여기를 음, 얼마였죠? 칠십삼이었죠? 칠십삼만큼 이렇게 띄우고, 이제부터 자, 축을 그려나가도록 하죠. 첫 번째 단, 두 번째 단, 세 번째 단 이렇게 내려오고, 각각의 치수를 한번 검사해 보도록 하죠. 자, 십, 십오, 이십 되겠습니다. 십, 십오, 이십, 여기도 십오, 자, 십팔 점 오, 삼십오, 자, 십팔 점 오에 자, 삼십오, 여기서까지 칠십삼. 자, 여기하고 여기하고 칠십삼이 똑같긴 한데 이 칠십삼과 이 칠십삼 서로 틀린 거예요, 엄연히. <clears throat> 이 칠십삼은 원점에서부터 요 끝까지의 치수고요. 이 칠십삼은 축단의 치수이기 때문에 값이 같다고 해서 이 둘은 절대 같은 치수가 아니니까 요거는 유념을 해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첫 번째 스케치가 완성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시간부터는 좀 더 세부적인 스케치 작업을 해가지고 다른 스케치들도 작성을 해 나가 보도록 하죠.